안녕하시와요. 증식하는 발가락 증발 아오니 선생입니다. 동물의 숲 시리즈에는 대표적으로 놀동숲, 타동숲, 튀동숲, 모동숲이 있는데요. 게임 시리즈가 발전해오면서 새로 추가되는 NPC도 있지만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NPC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모동숲에서 증발한 NPC를 강제로 불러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이 친구들은 모동숲에서 사라졌기 때문에 특별한 방법을 이용해야 부를 수 있는데요. 바로 동물의 숲 아미보를 이용하는 겁니다. 아미보로 NPC와 대화를 할 수 있는 곳은 마스터네 카페이기 때문에 오늘은 이 카페에서 만남의 장을 열어볼 겁니다. 먼저 유일하게 제 생일을 기억해줬던 마스터 커피부터 팔아주고 첫 번째 NPC를 불러보겠습니다. 처음으로 등장할 녀석은 바로 도루묵입니다. 사실 도루묵은 모동숲에서 사라진 NPC는 아닙니다. 하지만 긴급 탈출 서비스를 이용할 때만, 그것도 목소리로만 그의 생사를 확인할 수 있어서 불러봤습니다. 아미보로 부르면 당연히 형이랑 같이 올 줄 알았는데 혼자 왔네요. 사실 도루묵은 모동숲으로 넘어오면서 성깔이 많이 죽은 NPC 중 한 마리입니다. 이전 시리즈에선 어땠냐면 성깔이 장난 없는데 심지어 빨리 넘기려고 B버튼을 연타하면 몇 번 눌렀는지까지 세면서 화를 냅니다. 지금은 뭐 개과천선한 거죠. 이전 시리즈에서는 자동 저장이 없어서 강제 종료를 이용한 편법 노가다가 많았는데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도루묵은 잔소리 용도의 NPC로 등장했던 겁니다. 물론 그렇다고 유저들이 강종 노가다를 안 한 건 아닙니다. 유튜브에 이런 콘텐츠가 많은 걸로 봐선 오히려 잔소리를 즐겼던 걸지도 모르겠네요. 모동숲에선 자동 저장이 생기면서 할 일이 줄어들어 착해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침 지금 이 녀석이 형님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도루묵의 형도 불러보겠습니다. 도루묵의 형은 오루묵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행과 함께 온다길래 누굴 부르는가 했는데 도루묵이네요. 이름을 또루묵으로 개명해도 좋겠습니다. 두 형제의 생김새를 관찰해보니 형님 대가리가 좀 더 길쭉하네요. 두더지 게임하기 좋겠습니다. 이 형제와 대화를 하면 경상도 사투리를 쓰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경상도인은 말투로 나이대를 추정할 수 있거든요. 예예 라는 말을 쓰고 쉬는 시간에 마시는 커피는 참말로 맛있습니다. 괜찮으시면 또 불러주이소 라는 말도 쓰는 걸 보니 5, 60대가 확실합니다. 형님도 나이 꽤나 먹었으니까 커피 정도는 혼자 마시러 가면 얼마나 좋을꼬. 도루묵은 40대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물론 저는 20대입니다. 웃기지 마라. 3, 4, 5월에 다 있었거든. 한 가지 신기한 사실은 이분들이 카페에 있을 때는 긴급 탈출 서비스가 안 된다는 겁니다.
진짜 안 되네요. 일 때려치고 와보며 카노 이 아저씨들아! 도루묵 형제는 일하러 가라고 무파라를 불렀습니다. 기존 동숲 시리즈의 무장수는 무파라였죠. 무파라가 나이가 들면서 모동숲부터 손녀 무파니가 대신하게 되었다는 스토리는 유명해서 아시는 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무를 파는 것보다 먹어주면 더 좋겠다고 하는데 무파니는 아직 무주식을 해본 적이 없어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가 돈 맛을 알아? 이번에 부를 NPC는 켄트입니다. 빼박 켄트 할 때 그 켄트 맞습니다. 켄트는 저번 카페 알바 영상에서 한번 본 적이 있는데 이 녀석에 대해 곳에 까먹어서 나무위키에 검색해보니 튀동숲부터 등장한 해피홈 아카데미의 직원이자 촌장의 비서인 여울의 쌍둥이 남동생이라고 합니다.
예전에는
이 대사로도 여울이가 더 누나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모동숲에서는 따로 등장하고 있지 않지만 아직도 해피홈에서 일하고 있다는데 맨날 내 집 혼수하는 녀석이 이 녀석이었나 봅니다. 여기 해피홈 아카데미 직원이 한 마리 더 있습니다.
초대해주셔서 감사하다. 오늘 하루 자극합니다.
진정한 제2의 너구리 안심의 씨인데요. 원래 이 친구 놀동숲에서는 토요일에 주인공의 집 앞에 나타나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는 보험가입을 강제적으로 강요한다. 주머니에 3,000벨이 있으면 승낙할 때까지 다시 되묻는다. 돈이 진짜로 없으면 보험금을 낼 돈도 없냐고 비웃는다. 골 때리는 보험장수였습니다. 튀동숲으로 넘어오면서 해피홈 아카데미 직원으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이미지가 너무 나빠지는 것을 우려해서 개과천선을 한 것으로 보인다네요. 동숲 시리즈는 개과천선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조카가 하니 너를 사장님께서 기르인 생각하고.
이 대사로 소미가 조카라는 것도 알 수 있네요. 소미도 제2의 너구리처럼 느껴졌던 이유를 드디어 찾았습니다. 지금까지 부른 녀석들은 이전 카페 알바 영상에서도 불러봤던 친구들인데 지금부터는 한 번도 영상에 등장한 적이 없는 찐 추억의 녀석들을 불러볼 겁니다. 먼저 경찰관입니다. 아미보에도 그냥 경찰관으로 이름이 쓰여있는 이름 없는 불쌍한 이 녀석들은 놀동숲 시리즈에선 마을 관문을 지켰습니다. 튀동숲에서는 실제로 경찰서를 운영했다고 하네요. 이 녀석들 진짜 오랜만인데 그래픽 좋아지니까 더 귀엽습니다. 특히 친구는 말투가 특이해서 가장 좋아했는데요. 뭐만 하면 죄송하다고 합니다. 아니, 인스턴트 커피 마시는 게 왜 죄송한 거야? 이 녀석과 대화하다 보니 기막힌 이름이 하나 생각났습니다. 미안하다는 말을 많이 하니까 미얀마로 하면 되겠네요. 미안, 미안, 미얀마. 저는 튀동숲보다 놀동숲을 오래 즐겼어서 그래픽 이슈 덕분에 잘 몰랐는데 이 녀석 몸이 이렇게 좋은 친구인지 몰랐습니다. 사심 채우기 영상 아닙니다. 아, 쳐다보지 마세요. 추억의 경찰관 친구들을 떠나보내고 부른 친구는 미아입니다. 이 녀석을 놀동숲 할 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튀동숲 친구인 줄 알았는데 놀동숲 시리즈부터 다른 마을의 친구를 초대하면 마을에 무작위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남아있는 자료 사진을 보니 우는 모습이 꽤 귀여워 보이는데 제가 놀동숲 할 때는 친구가 없어서 통신을 한 번도 못 해봤거든요. 그래서 미아의 존재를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대화를 해보니 여행하는 걸 즐기는 친구인 것 같은데 너무 예쁘게 생겨서 이 친구는 주민이었다면 무조건 1tier였을 것 같네요. 모동숲에서 사라진 게 아쉬울 정도입니다. 여기 모동숲에서 일자리를 잃은 친구가 한 마리 더 있습니다. 바로 기차역을 지키던 역무원인데요. 이 친구도 오랜만이라 반갑게 말을 걸었는데 안녕하시오. 말버릇이 저 뒤에 나오는 게 킹받네요. 이 녀석도 이름 없이 그냥 역무원으로 불립니다. 이름이 없는데 이름이 역무원이고 진짜 이름은 없고 이름이 뭐냐고 하면 역무원인데 이름은 없고 이 친구는 모동숲의 이동수단이 비행기로 바뀌면서 일자리를 잃게 됐습니다. 기술 발전으로 일자리 잃은 예시를 게임에서도 느끼게 됐는데요. 철도박물관이 여기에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다고 합니다. 모동숲 업데이트가 더 이상 없다는 건 말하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있잖아, 모동숲은 이제 업데이트가... 안 말할 겁니다. 비밀을 지키고 다음으로 부른 친구는 튀동숲의 남섬 가족입니다. 엄마 갑순, 할머니 퀴녀, 딸내미 꼬미로 구성된 가족인데요. 이 가족이 근무하고 있는 남섬은 모르는 사람과 통신이 가능해서 튀동숲 유저들만의 소통 창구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곧 튀동숲도 통신 지원이 종료가 돼서 얘네들도 일자리를 잃을 예정이고 저는 남섬 가족을 처음 만나봐서 목소리도 처음 들어보는데 꼬미 목소리가 상당히 쉬었습니다. 상당히 충격받아서 다시 들어봤는데 표준어와 경상도 사투리가 섞인 언어도 구사합니다. 미디어 사투리를 상당히 잘못 배운 것 같네요. 그래도 기존 주민의 목소리를 재사용하지 않고 꼬미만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디테일을 더 발견했습니다. 등딱지가 나이 순대로 크네요. 할머니 등딱지는 목욕탕 바가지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알고 싶지 않았던 사실도 알게 됐는데요. 갑돌이가 갑순이의 남편이라고 합니다. 방귀 냄새 때문에 전 여친이랑 헤어졌다고 말하고 다니는 사람이 갑순씨 남편이라니. 처음 보는 사람에게도 저질 flirting을 일삼아서 유부남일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유부초밥 먹고 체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여보의 앞에서는 완전 다정한 남편입니다. 갑돌이가 이런 모습 보이는 건 처음이라 약간 이질감이 드는데 갑돌이에게 이 한마디만 하고 싶네요. 이젠 철 좀 들어라 임마! 갑돌이 가정교육시키고 부른 친구는 저의 개그 스승님입니다. 스승님께 인사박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첫마디가 빰빠라빠빰 이라니 세월이 지나도 스승님은 여전하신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몰랐는데 업그레이드된 그래픽으로 뵈니 우리 스승님 배우 안세하 씨를 똑 닮았습니다. 어쩌면 같은 유전자일지도 모르겠네요. 스승님은 플레이어에게 개인기, 그러니까 지금의 감정 표현을 가르쳐주는 NPC였습니다. 감정 표현을 가르쳐주실 때 항상 재미있는 개그를 곁들였는데 그 장면 지금 함께 보시죠.
정말 재밌죠? 저도 이분에게 개그를 배웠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니 여기서 간이 공연을 해보겠습니다. 평화로운 어느 날 파란 장미를 피우기 위해 꽃가게에 갔는데 꽃가게의 주인이 어떤 한 나라의 이름을 듣곤 표정이 썩더이다. 그 나라의 이름은 시드니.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띵. 이런 개그를 요즘 누가 좋아하냐고 하겠지만 우리 집 20살 여아가 좋아하더라고요. 네, 바로 접니다. 띵띵띵띵띵띵 띵띵띵띵띵. 이후로 얼굴 없는 고양이도 만나고 저스틴과 레온의 아버지도 만나고 동물의 숲의 방정환 선생님 파론티노도 만나고 맨날 배고픈 고파유도 만나고 백화점 사장님도 만나면서 추억을 다졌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제가 진짜 좋아했던 친구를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근본 마을사무소 NPC 펠리컨 자매입니다. 지금은 마을사무소에 가면 너구리 궁뎅이가 반겨주지만 이전 시리즈에서는 펠리가 있었습니다. 펠리를 모동숲 그래픽으로 보니까 더 예쁘네요. 항상 친절하게 반겨줘서 좋아했던 기억이 있는데 펠리의 언니인 펠리미는 속된 말로 싸가지를 반 말아먹었습니다. 민원 처리하러 가면 매번 불평불만을 일삼아서 펠리미가 근무하는 시간인 밤에는 마을사무소에 절대 가지 않았는데 갑자기 착해졌습니다. 여기서도 하 왜 불렀냐 귀찮게 이럴 줄 알았는데 존경이라는 말도 할 줄 아는 녀석이었다니 적잖이 당황스럽습니다. 모동숲에서 착해진 NPC가 여기 한 마리 더 있었네요. 펠리컨 하면 생각나는 NPC가 한 마리 더 있습니다. 바로 펠리오입니다. 펠리오는 편지를 배달해주던 우체부였는데요. 저는 당연히 펠리오가 펠리자매와 가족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는 알아버렸습니다. 그가 그녀를 짝사랑 중이라는 것을요. 아 뭐야. 같이 산 세월이 얼만데 아직 짝사랑이라니. 연애 설교 좀 해줘야겠네요. 연애는 말이야 그렇게 혼자서 티 안 내고 그러면 티눈 나니까 허브티 딱 타가지고 한 잔 주면서 말해. 나 너 좋아하냐?
이게는
말하는 걸 들어보니 생각보다 진심으로 좋아하고 있나 봅니다. 동물의 숲 다음 시리즈에서는 꼭 그의 사랑이 이루어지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마스터 카페 매출이 역사상 가장 높을 것 같은 날입니다. 하지만 아미보는 마스터 카페에서만 부를 수 있는 게 아닌데요. 마을사무소 ATM기에서도 아미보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NPC는 안 된다네요. 쩝! 해피홈으로 왔습니다. 캠핑장으로도 부를 수 없다면 해피홈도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요.
왜 되지? 즐거운 업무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사실 안 될 줄 알고 아무 생각 없이 불렀는데 피곤하게 됐네요. 일단 오늘은 해주기 귀찮으니까 나중에 꾸며줘야겠습니다. 해피홈이 가능하다면 여기서 이전 시리즈를 재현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주 영상으로 업로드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왕관부! 네, 오늘은 이렇게 추억의 NPC를 불러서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이번에 아미보 all clear를 하는 덕분에 그리웠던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 너무 기뻤는데요. 여러분도 저처럼 처음 보는 친구들도 있고 반가운 친구들도 있었을 텐데 이 영상으로 힐링하셨다면 저는 그걸로 충분합니다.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조금 더 충분해질 것 같은데 부탁드려도 될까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럼 저는 다음에 더 힐링되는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봐요. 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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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춤을 춘다 탬버린.